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날 말씀과 함께함이 저희에게 기쁨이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오 장의 말씀입니다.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저에게 너무나 익숙한 단어인데요. 어, 이 제목의 말씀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 다니엘서 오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두 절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아멘. 저희가 읽은 다니엘서 오 장의 말씀, 그 말씀의 구조를 살펴보게 되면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내용은 벨사살 왕이 그들의 귀족과 왕후들과 후궁들을 모아서 약 천 명을 모아놓고 잔치를 베푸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잔치 속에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전을 위협했을 때 그 전쟁 중에 탈취했던 그릇들을 그 잔치에서 아들이었던 벨사살 왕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는 성소에서 사용하던 금그릇도 있었는데요. 그것을 술잔으로 사용하는 범죄를 저지르게 되죠. 그 가운데 많은 것들이 있었지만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 등 이런 많은 것들로 만든 신들까지 찬양하고 경배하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이 벨사살 왕이 너무나 악독한 죄를 저지르고 하나님 앞에서 교만함으로 그 자식, 자기 자신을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그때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이 글자가 나왔던 그 글자가 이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와서 벽에, 그 석회벽에 글자를 쓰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바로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오 장 전체를 보면 그 글자를 해석하기 위한 벨사살 왕이 몸부림, 그리고 그것을 그 글자를 해석하는 다니엘의 등장이 나오고 그 해석한 의미가 나오는 것까지가 바로 오 장의 내용입니다. 글자를 보게 되면 첫 번째 글자였던 메네라는 단어가 나오죠. 이 메네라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이미 세어보고 계산을 끝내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합니다. 바벨론 역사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계수하신 역사 그대로 흘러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 땅, 바벨론이란 나라의 때가 여기까지다라고 말씀하시면 바로 그까지가 바벨론의 역사였다라는 것을 이 세계 역사와 성경은 같이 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나라, 모든 개인에 대한 계수를 우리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보고 계시며 계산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네 삶도 마찬가지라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이 시, 시대에 우리를 살게 하셨는데 그 날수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계수하고 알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욥기 십사 장 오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다. 이 말씀이 적혀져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작과 끝을 정하시고 또한 계수하고 계신 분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바로 메네라는 단어 안에서 말이죠. 그러나 은혜인 것은 그 계수를 하나님께서 늘리기도 하시고 때론 더 줄이기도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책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라는 이 사람의 인생을 통해서는 그 날수가 십오 년이나 더 늘게 되는 것을 보았고, 뿐만 아니라 심판하기로 하셨던 니느웨 땅이 회개했을 때 그 심판의 그 날을 더 뒤로 유보하셨던 그 하나님의 그 역사를 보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의 날수, 그 나라에 대한 계산을 하시는 분이시긴 하시고 계수를 정하셨던 분이긴 하시지만 그 날수를 더 미루기도 하시고 늘리기도 하신다라는 것, 은혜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죠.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날수를 개-, 계수하고 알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어가 바로 데겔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데겔이라는 단어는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했다, 부족하다라는 뜻입니다. 달아보시는 저울을 우리는 감출 수가 없고 하나님 앞에서 그 저울의 그 무게를 바꿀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무게도 저울에 올려질 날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날수를 정하시고 계수하시며 우리의 삶을 저울 가운데에 달아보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 이 결과를 바로 벨사살 왕이 이 결과치로 받아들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또 세 번째 단어가 바로 우바르신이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바로 베레스라는 단어에서 등장하거든요. 베레스라는 단어는 나뉘어졌다, 찢어졌다, 이렇게 쪼개졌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인데 바로 하나님에 의해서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나뉘어지고 쪼개지고, 어, 이렇게 분리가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형태가 과거, 완료, 수동태로 기록되어져 있어요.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이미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 그리고 벨사살이라고 하는 왕에 대해서 과거적으로 완료되어 있는 일처럼 말씀하셨다라는 것이고, 그것이 능동태가 아니라 수동태라는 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나뉘어지고 쪼개졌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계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이 단어를 종합해보면 벨사살 왕이 이런 결과 하나님께서 그 날수를 정하시고 계수하시며 저울을 달아보시고 모자라서 이미 나누셨던 이 결과를 얻게 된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그것을 우리가 오늘 읽진 않았지만 이십이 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벨사살 왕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알고도 마음을 낮추지 않았던 교만함, 자신의 아버지의 삶을 보고서도 그 행적을 다 보고서도 하나님을 멸시하고 조롱했던, 우상숭배하며 성소의 잔들을 술잔으로 사용했던 그 교만함, 그것 때문에 바로 이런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고 하는 결과치를 받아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어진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어떤 적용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달아보고 계수하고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네 인생이 길어도 약 백 년일 텐데요. 하나님께서 우리 나이대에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의 삶을 늘 달아보시고 계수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기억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는 것은, 그렇기에 우리가 주 앞에서 겸손한 삶을 하루하루 살아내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우리의 삶을 계수하고 계시며 또한 저울에 달아보고 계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그 앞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겸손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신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여서 오늘 하루도 겸손함으로 살아내는 저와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삶을 달아보시고 계수하고 계신 하나님, 허나 언제든 회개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늘 도우시고 은혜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 앞에 겸손한 삶을 살아야 할 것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서 있음을 늘 기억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